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찬송 함께 부르겠습니다. 이백삼십구 장 시편 찬송 이백삼십구 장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가사로 지어진 시편 찬송입니다. 이백삼십구 장 일 절과 이 절 찬양하겠습니다. 종에게 하신 말씀을 주여 기억하소서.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사오니 곤란 중에 주의 말씀 나의 위로 되시며 주의 진리의 말씀은 나를 살리시도다. 교만하고 불의한 자 나를 조롱하여도 나는 여호와의 법을 떠나지 않습니다. 주께서 주신 규례를 마음에 기억하고 나의 영혼을 스스로 또 위로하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라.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라. 아멘. 구원받은 성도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하려고 하기 마련입니다. 그의 삶이 평안하고 뭐 이렇다 할 근심과 걱정이 없을 때는 별 어려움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과 또 그의 말씀에 대한 그 믿음이 약해지고 또 흔들리게끔 도전을 받는 상황. 내가 말씀에 가까이 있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려고 하던 그것으로부터 말씀으로부터 나를 멀어지게끔 하려고 하는 그렇게 도전받는 그런 상황들. 어렵고 또 힘겨운 그런 상황이 왔을 그때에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신뢰하고 그렇게 의지할 수 있을까? 어떤 경우에는 어려운 일이 계속되고 있는데 그 위에 또 고난이 겹치고 앞에 있던 문제가 해결되지도 않았는데 그 위에 또다시 어려운 일이 겹칠 때 어, 어두운 터널을 오랫동안 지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럴 때, 그때에도 우리는 여전히 지속적으로 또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 말씀 안에서 위로를 얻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것을 기쁨으로 삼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그렇게 고난과 힘겨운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과 신뢰와 그 의지가 결코 흔들리거나 퇴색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사모함을 가지고 고백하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자, 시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특별히 시인은 오늘 말씀 속에서 몇 가지 단어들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와 사모함과 그 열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단어들은 소망, 기억, 위로, 또 노래라고 하는 단어들입니다. 자, 먼저 오십일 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십일 절 말씀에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자, 여기서 조롱한다라고 하는 말은 업신여기다, 입을 삐죽거리다, 또 거만하게 말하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조롱한다. 아, 시편의 기자는 지금 매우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이나 또 어떤 형편이 어려운 것도 참 힘든 일이지만 사람으로부터 무시를 당한다거나 또 비웃음을 당한다거나 업신여김을 받는 것, 나를 향해서 입, 입을 삐죽거리는, 나에게 거만하게 말하는 그런 상황들은 더 감당하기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분명히 이 심적으로도 힘든 일이고 또 그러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만들어진, 조성된 그 환경, 이런 상황들, 이것도 참 어려운 힘든 일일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바로 그러한 교만한 자들로부터 그런 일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교만한 자들이라고 하는 말은 거만한, 교만한, 오만한, 건방진 이런 뜻을 가진 단어들입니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속한 여러 곳에서 이러한 사람들을 자주 혹은 종종 만나게 됩니다. 특히 이 시인이 말하고 있는 교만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불신자들, 또 세상적인 생각과 그런 방식을 가진 사람들, 또 말씀의 지배를 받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경건치 않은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교만한 자들.
여러분, 분명히 경건치 않은 세상과 또 거기에 속한 사람들로 받는 그런 조롱은 우리에게 고난이고 환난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 원리와 그 원칙에 따라서 경건하게 살고자 한다면 바로 이렇게 교만한 자들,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로부터 받는 그 조롱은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시인도 경건한 자로서 세상에 속한 또 세상적인 사고를 가진 그렇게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로부터 받는 이 조롱을 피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시인은 그러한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시련 가운데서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그러한 일들이 이 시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도록 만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그를 밀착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이 시인으로 하여금 주의 말씀에 더 창념하도록 그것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시인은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러한 환난과 고난과 시련 속에서 어떻게 말씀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말씀에 더욱 밀착하게 되는, 가까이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그런 일이 되었을까요? 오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오십이 절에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여러분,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기억했습니다. 우연히, 그리고 갑자기 어떤 하나의, 하나의 성경 구절이 떠올랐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적으로 기억하고 묵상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위로를 얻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좋지 않은 습관 가운데 이런 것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떤 일이 생기면 자기 나름대로 그것을 생각하고 또 상상해서 때로는 지나친 시나리오를 써가면서 어떤 결론을 내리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주셨을까? 어떻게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등등의 답도 없고 결론도 없는 그런 자기 나름의 막연한 생각들을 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근거 없는 결론을 내리는 경우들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본문의 시편 기자는 기억했습니다. 무엇을 기억했습니까? 주의 옛 규례들을 기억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옛 규례들이 무엇입니까? 시편 칠십칠 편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옛 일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리이다. 하나님께서 각 시대마다 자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다루셨는지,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그들에게 역사하셨는지, 또 경건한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는지, 그들에게 어떻게 호의를 베푸시고 그들을 어떻게 선대하셨는지, 그리고 자기 백성을 괴롭히는 그런 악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우하셨는지, 그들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에 대한 말씀을 기억한 것입니다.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러한 일들을 성경에 기록하신 것은 이후에 살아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시고 또 지혜와 교훈과 약속을 얻게 하셔서 자신의 백성들이 고난과 환난과 시련 가운데서도 믿음과 인내와 순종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늘 시편 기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옛 일들을 자주 묵상하는 가운데 그 말씀 속에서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어리석고 연약한지 자꾸 미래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미래라고 하는 것이 천국 소망을 묵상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천국 묵상을 해야 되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과연 지금 이 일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우리에게 없는, 우리 손에 있지 아니한 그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미래에 대해서 얼마나 자주 묵상하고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답도 없고 끝도 없는 그런 시나리오를 써내려가고 어떤 결론을 내려고 하는지 이게 얼마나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반면, 반면 우리와 유사한 어려움을 당했던 그 옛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에 대한 기록으로 넘쳐나는 이 성경 말씀은 잘 기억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지혜와 자비와 사랑, 이것을 자주 묵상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성경 말씀이 단지 우리에게 위로만을 주는 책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이 성경은 계시의 말씀입니다. 또 성경에는 교리도 있고 교훈도 있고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행하신 그 역사적인 기록이 바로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위로의 근거와 원천으로 삼아서 그 말씀 속에서 위로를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격려를 받고 힘을 얻고 용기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인은 오십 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고 고백하면서 이 말씀이 주의 말씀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고난 중에 위로가 되는 주의 말씀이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성도들이라고 해서 어려운 일이 전혀 없는 것 아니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다르게 위로의 근원, 위로의 원천이 되는, 원천이 되신 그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시편 구십사 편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성도들도 근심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있는 정도가 아니라 많을 때가 있습니다. 성도는 그렇게 근심이 많을 때 주로부터 주어지는 그 위로로 인해서 영혼의 즐거움을 얻는 겁니다. 그 심령의 깊은 곳에 위로를 얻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어떤 단어들이 계속 반복됩니까? 자비, 위로, 환난 중에 위로, 하나님께 받는 위로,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로다. 위로, 자비, 하나님, 아버지, 이런 단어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우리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얻지 못한다면 그 어디에서 위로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기분을 잠시 좋게 만드는, 잠시 우리를 웃게 만드는, 우리의 근심을 잠시 잊게 만드는 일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주는 위로의 영향력은 너무나 짧고 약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그 위로와 같은 위로는 그 어디에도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여러분, 사람의 첫마디 말보다, 그 어떤 감동적인 힘을 주는 예화보다, 예화보다 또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고 우리의 눈물을 자아내게 만드는 그 어떤 음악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록해 주신 이 하나님의 역사의 기록이, 하나님의 옛 백성들에게 행하신 그 하나님의 귀한 놀라운 역사가 바로 우리에게 위로와 힘과 격려와 용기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실 때 우리는 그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 속에서, 역사 속에서 위로와 힘과 격려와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고난과 환난과 시련과 또 조롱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의 말씀에 더욱 밀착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은혜의 역사들 속에서 위로와 소망을 얻는 것입니다.
말씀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 속의 시편 기자가 그러했듯이 경건치 않은 사람들로부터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 고난과 환난과 시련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더욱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하나님께서 옛날 자기 백성들에게 행하신 그 호의와 선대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야곱에게, 요셉에게, 모세에게, 다윗에게, 에스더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속에서, 그 행하신 일들 속에서, 역사 속에서 위로와 격려와 소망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오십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위로라, 위로다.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 속에서 위로와 소생함을 얻고 결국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믿음과 소망 가운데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여전히 역사하시며 자기 백성들을 깊이 감찰하시는 가운데 놀라운 섭리로 인도하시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때 참 많은 고난과 환난과 시련, 그리고 어려운 일, 근심들을 만나고 갖게 됩니다. 하나님, 그럴 때 우리 여전히 부패한 본성을 지니고 있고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알 수도 없고 끝도 없고 근거도 없는 큰 미래들을 묵상하는 가운데 많은 정신적인 또 시간적인 그런 에너지를 소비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를 보니 그렇게 알 수 없는 미래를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불안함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염려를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옛 규례들을 묵상했다고 했습니다. 옛날 옛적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다루셨는지, 그리고 그들에게 어떠한 호의와 선대하심을 베푸셨는지, 그리고 자기 백성들에 대하여 대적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셨는지에 대한 그 기록들을 자주 묵상하고 기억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위로와 소망을 얻고 누렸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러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고난과 환난과 시련과 어려움 가운데 그 속에 있을 때 말씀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주의 말씀에 더욱 밀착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옛 하나님의 놀라운 기사 행하심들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또 요셉에게 또 다윗에게 또 에스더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 배후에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묵상하는 가운데 그 말씀 속에서 위로를 얻고 소망을 얻고, 그래서 아직 이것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긴 터널 가운데 있을지라도 인내와 또 소망으로 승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생각으로, 마음으로, 입술로, 손과 발로 범죄치 아니하도록, 불신앙 가운데 불신앙의 그 길에 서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심령과 발걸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직 성령을 통하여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심령의 깊은 깨달음을 얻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의 주의 말씀으로부터 즐거움을, 기쁨을 회복하는 우리의 영혼이 소생함을 얻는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많은 문제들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갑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어떻게 될지 정말 모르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있는 줄 믿사오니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하나님 다스려 주셔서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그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의탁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